메이저카 평택점입니다. 이번 작업 차량은 말리부 차량으로 천장 엠보싱 시공 작업입니다. 리무진 시트 작업 후 천장 엠보싱 작업으로 순정 천장은 떼어내고 미리 실내 등선이나 블랙박스선 그리고 사제로 시공한 모든 배선들은 선덜림 방지를 위해 미리 마감 처리부터 해둡니다. 밖에서 순정 천장에 엠보싱 작업 후 다시 천장에 설치하는 작업이죠. 색상은 리무진 시트 시공 색상과 동일한 레드 화이트 칼라의 투톤으로 작업되어 리무진 시트와의 조합으로 이질감 없이 깔끔하고 세련된 실내로 바뀌게 됩니다. 천장 엠보싱 시공으로 아늑한 실내 분위기와 함께 냄새도 배어나지 않으며 오염 시엔 닦아내실 수 있죠. 더운 여름철에는 천장 철판면으로부터 유입되는 열기 감소에 도움을 주며 추운 겨울철에는 실내 보온을 효과적으로 유지시켜 단열이라는 효과까지 보실 수 있습니다. 복사열 차단, 방음, 흡음, 단열, 빗소리 감소 라는 기능과 함께 실내 드레스업 효과까지 갖춘 좋은 시공 중 하나입니다. 천장 엠보싱은 자동차의 실내 천장의 특별한 디자인과 스펀지를 적용하여 시각적인 효과와 단열 방음 효과를 주는 실내 튜닝 방법입니다. 천장 엠보싱은 다양한 원단과 색상 패턴으로 시공하실 수 있으며 무드 등과 함께 사용하면 더욱더 멋진 분위기를 연출하실 수 있습니다. 순정 자동차의 천장은 오염되거나 처지거나 손상될 수 있으므로 주기적인 청소와 수리가 필요합니다. 천장 엠보싱 시공으로 이제 음식 냄새나 담배 냄새, 애완견 냄새가 배어나지 않으므로 쾌적한 실내 공간이 유지되죠. 또한 기존 순정의 천장은 직물 재질과 비슷한 재질로서 오염물질이나 커피에 튄 자국, 담배진이 묻어 닦아내실 땐 그대로 번짐 현상으로 더욱더 지저분해지죠. 이제 오염이나 커피 손때 자국 등이 묻어나도 손쉽게 물걸레로 닦아내시면 됩니다. 말리부 천장 엠보싱의 재질은 인조 가죽 중 최고급 원단으로 작업되어 차량의 급격한 실내 온도 변화에도 처음 시공 상태 그대로 유지됩니다. 작업은 천장과 햇빛 가리개, 썬루프, 각 필러들 모두 작업되며 굴곡이 있는 필러들이나 하나로 연결된 필러들 또한 패턴 작업된 원단으로 감싸기 시공이 가능하여 더욱더 멋스러운 필러로 바뀌게 됩니다. 인조가죽의 색상은 총 스물여덟 가지의 색상으로 원톤이나 투톤 다 가능하며 투톤 시 추가되는 비용은 없습니다. 재질에는 인조가죽, 나파인조가죽, 스웨이드 재질로 나누어지며 각 재질에 따라 가격이나 색상, 질감 등은 달라집니다. 중간 스펀지가 들어간 엠보싱 시공 외에도 순정 천장에 본드칠 후 그대로 작업되는 순정형 천장 작업도 가능합니다. 천장 엠보싱 시공은 미리 색상과 천장의 재질 선택 후 이틀 전에만 예약하셔도 시공 받아보실 수 있어요. 작업 시간은 차량에 따라 달라지지만 말리부 천장엠보싱 시공 시간은 대략 삼 사 시간 정도 소요됩니다. 후에 원하시는 시공 날짜 잡으시면 됩니다. 천장 엠보싱 시공과 병행하여 작업되는 천장 무드 등 시공이나 물방울 등 시공, 천장 방음 시공을 추가하시면 더욱더 저렴하게 작업됩니다. 작업 시 대차도 가능하니 차량이 필요하신 차주님은 예약 시 미리 말씀만 해주시면 됩니다. 말리부 천장 엠보싱 시공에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문자, 전화, 톡 주세요. 친절히 상담해드리겠습니다. 매장 삼십일 육백육십칠 이백사십육, 핸드폰 공일공 이삼일삼 삼칠삼구, 오시는 길 평택시 용이동 삼십일 이, 평택시 이화로 팔십일, 메이저카 평택점.